영혼을 성장시키는 책 소개방 영성 책방입니다. 오늘은 마이클 리브스의 꺼지지 않는 불길, 꺼지지 않는 불길 제3편입니다. 영국의 종교개혁 계속입니다. 이제 엘리자베스의 시대가 시작되었다. 엘리자베스는 시편 118편 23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라는 말씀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했다. 대학살에서 살아남고 그의 조국이 다시 개신교로 돌아가게 된 것은 거의 기적이었다. 엘리자베스가 왕위에 오른 지 1년도 안 되어 메리가 단행한 카톨릭 종교개혁 조치는 물거품이 되었고 새 수장령은 엘리자베스를 잉글랜드 교회의 최고 집행자로 선언했다. 다시 한번 교황이 아니라 군주가 교회를 다스리게 되었다. 헨리가 로마와 다른 잉글랜드다운 카톨릭을 세웠다면 엘리자베스는 루터나 칼뱅파와 다른 아주 잉글랜드다운 개신교를 세웠다. 엘리자베스 치세기에 잉글랜드는 통일된 개신교 국가가 되었다. 모든 사람이 교회에 가야 했다. 엘리자베스 자신도 매일 그리스어 성경과 영어 성경을 읽었고 영어로 기도했다. 그러나 엘리자베스는 지나치게 개신교 쪽으로 가면 유럽의 반개신교 세력으로부터 위협받을 수 있음을 우려했다. 스페인과 프랑스가 침공할 수도 있었던 것이다. 실제로 엘리자베스를 암살하려는 움직임이 있었다. 카톨릭파는 스코틀랜드 여왕이자 엘리자베스의 사촌이며 카톨릭 신자인 메리를 중심으로 엘리자베스를 제거하려 했다. 그러나 영리한 엘리자베스는 먼저 선수를 쳐서 메리를 시골로 쫓아낸 뒤 시골집에 가두어 버렸다. 나중에 메리는 결국 처형당했다. 그 다음 해 피해 메리의 전 남편이었던 에스파냐의 왕 펠리페 2세가 교황의 축복을 받고 대규모 병력을 끌고 잉글랜드를 침공했다. 아직 통일을 이루지 못했던 잉글랜드는 바다를 건너온 펠리페 2세의 엄청난 무적 함대 덕분에 온 나라가 하나 되었다. 사나운 폭풍이 잉글랜드를 덮는 바람에 무적 함대는 패하고 말았다. 잉글랜드의 모든 국민은 하나님이 당신의 참된 백성, 즉 프로테스탄트를 구하시고 악한 자들, 즉 카톨릭을 심판하셨다고 믿었다. 잉글랜드는 출애굽기 15장 10절 하나님이 바람을 일으키시니 그들이 흩어졌도다 라는 글을 새겨놓은 승리의 기념 메달을 만들었다.
이제 잉글랜드 사람은 개신교 신자라는 말에 아무도 토를 달지 않게 되었다. 동정녀 마리아 숭배는 처녀 왕인 엘리자베스 숭배로 바뀌었다. 교황은 명백한 적그리스도가 되었다. 1558년부터 45년간 잉글랜드를 통치했던 엘리자베스가 오랜 세월 왕위에 있어준 덕분에 잉글랜드는 확실한 프로테스탄트 국가가 되었다. 다만 이 장기 집권으로도 이루지 못한 일이 있었다면 백성들 자신을 확실한 개신교 신자로는 만들지 못한 것이었다. 국경 북쪽의 스코틀랜드 종교개혁은 그 상황이 사뭇 달랐다. 스코틀랜드도 루터파 문헌의 침입을 받았고 개신교 지도자들이 새 교리를 설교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1528년에 세인트 앤드루스의 설교자 패트릭 해밀턴이 이단이라는 죄목으로 화형을 당하게 된다. 이 사건은 새로운 가르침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라는 의문을 품게 만들었다. 카톨릭 왕인 제임스 5세가 죽은 후 갓난아기인 메리 여왕을 대신해 에론 백작이 섭정이 되어 다스렸는데 에론은 카톨릭과 개신교를 왔다 갔다 했다. 개신교를 지지하던 때 세인트 앤드루스 추기경 비턴을 체포하다가 반격을 받고 다시 카톨릭을 지지하기도 했다. 그 결과 개신교 설교자들이 이단으로 화형에 처하게 된다. 이에 스코틀랜드 개신교들은 은밀히 비턴을 습격하여 죽이고 세인트 앤드루스 성을 개신교 신자들의 피난처로 제공했다. 그들은 스코틀랜드 통치 세력에게 지원 요청을 받고 온 프랑스군에 항복하게 된다. 붙잡힌 사람들은 프랑스 배에서 노를 젓는 노예가 되고 말았다. 사슬에 묶인 채 종일 채찍을 맞으며 노를 저어야 했는데 그 중에 설교자 존 녹스가 있었다. 카톨릭에 맞서며 심한 고문을 당하면서도 2년을 버틴 녹스는 비참한 삶을 보낸 뒤에 풀려났다. 그는 잉글랜드에 머물며 크랜머를 도왔고 피의 메리가 왕위에 오르자 제네바로 피신했다. 그는 제네바를 사도시대 이후에 존재했던 그리스도의 학교 가운데 가장 완벽한 학교라고 불렀다. 녹스는 그의 조국 스코틀랜드도 이와 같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꿈을 꾸기 시작했다. 1559년 녹스는 스코틀랜드로 돌아가서 화상 같은 설교를 쏟아부었다. 스코틀랜드 개신교들은 카톨릭이면서 프랑스인인 메리 여왕을 거부하며 프랑스를 따르는 가톨릭 세력을 제거하려고 했다.
잉글랜드의 엘리자베스는 스코틀랜드가 개신교 국가가 되기를 바라면서 군대를 보내주었다. 그 결과 1560년 스코틀랜드 의회는 교황이 더 이상 어떠한 권위도 갖지 않으며 대신 모든 교리와 관습은 존 녹스가 작성한 새 신앙고백, 즉 스코틀랜드 신앙고백을 따라야 한다는 법을 제정하게 되었다. 스코틀랜드는 이제 칼뱅주의를 따르는 국가가 된 것이다. 놀라운 반전이었다. 1558년에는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 모두 카톨릭 국가였으나 2년 후인 1560년에는 두 나라가 모두 개신교 국가가 되었다. 그러나 두 나라의 개혁은 그 양상이 사뭇 다르다. 신학보다는 정치가 주된 동력이 되었기 때문이다. 잉글랜드에서는 위에서 아래로 개혁이 이루어졌고 군주가 추진 세력이었다. 그리고 개혁자들은 군주의 이런 개혁 조치를 활용했다. 반면에 스코틀랜드의 개혁은 아래에서 위로 이루어졌고 군주의 뜻을 거슬러 민중이 개혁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이런 차이는 오히려 종교개혁의 핵심이 교리 문제였음을 증명해준다. 종교개혁은 복음, 구원, 교회는 과연 무엇인가를 밝히는 신학적 문제가 핵심이었다. 헨리 8세가 그랬듯 종교개혁을 정치 목적을 이용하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했다. 그러나 종교개혁 자체는 루터가 보여주었듯 어디까지나 신학혁명이었다. 종교개혁을 개혁하라, 청교도. 종교개혁을 개혁하라, 청교도. 원래 청교도라는 말은 욕설로 만든 말이었다. 엘리자베스 시절 보통 사람이 볼 때 한쪽에 카톨릭을 믿는 교황주의가 있다면 정반대 극단에는 엄격주의자 혹은 청교도가 있었다. 존 밀턴은 청교도를 종교개혁을 개혁하는 이들, 종교개혁을 개혁하는 이들이라고 불렀다. 청교도들은 자신들을 정결하다고 보기보다 교회와 그들 안에서 아직 정결해지지 않은 것들을 정결하게 만들고 싶어 했다. 그들은 종교개혁이 좋은 것이지만 아직 미완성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종교개혁이 미치지 않은 모든 것에 적용하고 싶어 했다. 일반인이 생각하듯이 청교도는 결코 금욕주의자가 아니었다. 주일에 소박한 옷을 입고 예배를 드렸지만 평소에는 좋은 음식과 술과 포근하고 안락한 것들을 좋아했다. 그들의 경건의 핵심은 성경과 성경 공부와 설교 듣기를 열렬히 사랑하는 것이었다. 청교도는 좋으면서도 긴 설교를 몇 시간이나 들어도 행복해했다. 무려 7시간의 설교에도 귀를 기울였다. 1000년 동안 성경을 읽을 수 없었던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듣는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행운이었다.
그것은 마치 사람을 황홀경에 빠뜨리는 것처럼 매력있고 근사한 일이었다. 청교도주의는 성경의 유일한 권위를 앞세워 삶 전체를 개혁하려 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모든 권위 속에 집어넣으려 한 것이다. 청교도주의는 엘리자베스가 성공회를 세웠을 때 등장한 것이다. 청교도들은 엘리자베스의 개신교를 받아들일 수 없었다. 그들이 볼 때 성공회는 더 많이 개혁해야 할 교회였다. 청교도들이 보기에 교회 개혁은 외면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개개인의 삶을 바꾸고 내면의 중심을 복음에 합당하게 바꾸는 것이었다. 그들의 개혁은 철두철미 성경의 근거를 두는 것이어야 했다. 청교도들은 예언 모임과 같은 공동체를 통해 이러한 철저한 개혁을 추구했다. 이에 엘리자베스와 기존 교회 조직은 청교도들을 무정부주의자로 보고 탄압하기 시작했다. 엘리자베스 치세 마지막 10년은 청교도들에게는 암흑의 시기였다. <clears throat> 엘리자베스 사후 왕이 된 제임스 6세는 칼뱅주의자였기에 청교도들은 큰 기대를 가졌다. 제임스는 청교도들의 모든 요구를 다 들어주지는 않았지만 새로운 성경 번역은 받아들여 왕의 공인 성경인 킹 제임스 영어 성경, 킹 제임스 영어 성경을 발간하게 했다. 그러나 갈수록 제임스 왕은 엘리자베스와 똑같은 기조를 유지했다. 더구나 청교도들이 가장 엄격하게 지키려는 주일 성수 규정도 느슨해졌다. 이에 반발한 청교도들은 네덜란드 등으로 이주를 가기도 했고 급기야 1620년 플리머스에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신세계인 아메리카로 떠나기로 결단했다. 그것은 청교도들이 품어왔던 이상향을 쫓아가려는 행동이었다. 억압을 피해 잉글랜드에서 탈출하는 경건한 이들은 애굽을 탈출하는 이스라엘 백성과도 같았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처럼 자유를 누릴 약속된 땅을 찾아서 떠난 것이다. 새 예루살렘을 건설하기 위한 행렬의 환상이 너무나도 황홀하여 따라간 사람이 수만 명이 넘게 되었다. 남아있는 잉글랜드의 청교도는 점점 더 그 영향력이 쇠퇴해졌다. 이런 상황에서 잉글랜드의 종교개혁은 한계점으로 내몰리게 된다. 제임스의 뒤를 이은 찰스는 1625년 왕이 되자마자 아버지가 정해준 에스파냐 공주 대신 프랑스 공주 앙네트 마리와 혼인하기로 결정했다. 앙네트 마리는 프랑스 왕 앙리 4세의 막내딸이자 프랑스 왕 루이 13세의 누이였다. 찰스와 마리의 카톨릭적 개혁으로의 회귀에 많은 청교도들을 포함한 개신교 교도들이 저항했다. 특히 스코틀랜드의 녹스의 후예들은 왕이 정한 규례와 기도서를 거부했다.
결국 잉글랜드는 내전에 빠졌다. 찰스의 군대는 결국 케임브리지 출신의 타고난 장군 올리버 크롬웰이 이끄는 청교도 군대에게 격파당하고 만다. 그리고 100명이 넘는 청교도 신학자들이 1643년부터 49년까지 웨스트민스터에 모여 그야말로 개혁된 교회인 새 국가교회를 만들기 위해 새로운 장로교 교회를 세우기로 했다. 그것이 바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다. 이제 성공회 기도서는 웨스트민스터 공예배 지침으로 바뀌었다. 1649년 왕은 대역죄라는 죄명으로 처형당했다. 왕도 주교도 사라졌다. 그리고 얼마 후 크롬웰이 호국경이 되어 나라를 다스렸다. 새로운 잉글랜드 공화국 혹은 청교도 공화국은 이전과 달리 종교적 관용을 허락했다. 성공회와 다른 수많은 분파들이 등장했다. 1650년대 잉글랜드는 급진적인 그룹들이 생겨났다. 퀘이커, 머글턴파, 소요파 등이 대표적이다. 그러나 민심이 청교도 정부에서 돌아선 가장 큰 이유는 정부가 기독교를 앞세워 온 국민에게 엄격한 생활을 강요했기 때문이다. 간통은 사형으로 다스렸고 맹세를 하는 것만으로도 무거운 벌금을 물었고 안식일에 교회 가는 것 외에 어떠한 외출도 불법이었다. 휴일은 없어지고 원래 금식일이 생기고 성탄절에 고기를 먹으면 체포되었다. 사람들은 사는 즐거움을 잃어버리고 모양만 경건한 사람처럼 살아야 했다. 이런 상황에 사람들은 편한 생활 방식을 누릴 수 있는 환락 정부를 간절히 원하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다시 왕을 원했다. 그래서 크롬웰에게 왕관을 바쳤지만 그는 왕관을 거부했다. 크롬웰이 죽자 처형당한 왕의 아들 찰스 2세를 왕으로 세웠다. 1660년에 왕이 된 찰스 2세는 지난 10년 동안 보여주었던 모습과는 정반대의 치리를 했다. 환락군주로 통한 찰스 2세는 7명의 정부에서 사생아 14명을 낳았다. 찰스 2세는 카톨릭을 옹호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청교도들에 대한 배척은 점점 더 심해졌다. 성공회 기도서를 다시 강요했고 그것을 거부한 2,000명의 성직자들은 쫓겨나고 목회했던 지역에서 5마일 이내로는 들어가지 못하게 했다. 그리고 법을 동원하여 청교도의 입에 재갈을 물렸다. 핍박은 점점 더 심해져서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2만 명 이상의 청교도가 옥에 갇혔다. 스코틀랜드에서는 상황이 더욱 심각해서 불법 설교한 사람은 고문과 사형을 당해야 했다.
이제 성공회를 거부하는 자들은 이류 시민이 되어야 했다. 모든 공직은 성공회 신자들만 맡을 수 있었고 성공회 자녀만이 대학에 갈 수 있었다. 청교도 지도자들을 양성하던 옥스퍼드와 케임브리지 대학에 청교도들이 가지 못하자 지도자 부재로 인해 더욱 세력이 약화되었다. 결국 1700년경에 이르자 더 이상 청교도를 입에 올리는 사람은 없게 되었다. 이 시대, 즉 1660년에서 70년대에 가장 유명한 청교도 중에 한 사람은 그 유명한 존 번연이다. 그는 불법 설교를 했다는 이유로 12년이나 옥고를 치렀다. 감옥에서 그가 쓴 작품이 바로 천로역정이다. 번연의 설교는 누가 들어도 인정할 만큼 탁월하고 고상했다. 그 설교가 어찌나 고상했던지 한 번은 찰스 2세가 옥스퍼드 대학교 부총장을 역임한 존 오웬이 있는 자리에서 번연을 무식한 땜쟁이 수다꾼이라고 헐뜯자 오웬은 이렇게 말했다. 폐하, 감히 여쭙건대 제가 이 땜쟁이만큼만 설교할 능력이 있다면 제가 가진 모든 학식을 기꺼이 내버리겠사옵나이다. 종교개혁은 끝나는가? 종교개혁은 끝나는가? 루터의 이신칭의 교리는 종교개혁의 진정한 핵심이다. 루터 자신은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문자 그대로 완전히 거듭나고 열린 문을 통해 이미 낙원으로 들어갔다고 했다. 그가 계신 곳에 나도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다. 루터와 칼빈은 사랑의 행위는 칭의의 원인이 아닌 결과임을 강조했다. 카톨릭에서도 가스파로 콘타리니 같은 이가 이신칭의를 동조했지만 그 결이 달랐다. 1541년 카톨릭과 개신교가 교회 분열을 끝낼 수 있다는 소망을 품고 레겐스부르크에서 회의를 했었다. 카톨릭에서는 사랑을 행하는 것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데 필요하다는 의미로 보았다. 그러나 개신교 신자들은 사랑이란 구원의 유일한 조건인 믿음이 낳을 수밖에 없는 열매라고 해석했다. <clears throat> 1545년 교황 바오로 3세는 트리엔트 공의회를 소집하고 종교개혁의 핵심 진리에 대한 카톨릭의 명확한 입장을 선언했다. 첫째로 오직 성경이라는 종교개혁 원리를 거부했다. 성경과 함께 사도들의 구전도 중요하다고 했다. 그리고 칭의를 죄 용서뿐 아니라 속사람의 성화와 갱신까지 포함하는 것이라고 정의했다. 즉 트리엔트 공의회는 칭의를 더 거룩해짐으로써 구원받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으로 본 것이다. 그리고 기존의 신학, 즉 성사와 연옥과 면죄부와 사제 제도를 포기하지 않은 것이다.
16세기 말 모든 프로테스탄트는 교황을 적그리스도로 간주했고 모든 카톨릭은 루터를 돼지로 치부했다. 400년이 지난 지금은 얼마나 달라졌을까? 오늘날 로마 카톨릭과 복음주의는 가까워졌을까? 마크 놀과 캐롤린 나이스트롬은 그들의 종교개혁은 끝나는가? 종교개혁은 끝나는가? 라는 책에서 가까워졌다라고 대답한다. 그에 대한 근거는 복음주의 선언에 동의하는지에 대한 여론조사의 결과인데 카톨릭 중에 상당수가 복음주의자라고 본 것이다. 그러나 그 조사의 중심은 종교개혁의 주 관심사인 칭의 문제를 다룬 것이 아니었다. 1999년 종교개혁 기념일에 로마 카톨릭과 세계 루터교 연맹이 칭의교리에 관한 공동선언에 서명했지만 분명한 것은 종교개혁이 강조했던 진리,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우리 자신의 거룩함이 자라는 것과는 무관하다는 것이 빠진 것이다. 이 공동선언은 칭의를 죄를 용서받는 것, 그리고 죄의 지배력에서 해방되는 것이라고 말한다. 오늘의 카톨릭 교회 교리문답에서도 칭의를 정의하기를 칭의는 하나님의 사랑과 모순되는 죄에서 사람을 떼어내고 그 마음에서 죄를 씻어낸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루터가 주장한 것과는 사실과 다르다. 루터에 의하면 내게 주어진 지위가 내 마음이나 내 삶의 상태에 어떤 식으로든 의존하는 지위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로운 지위라면 나를 천국에 더 합당한 자로 만들어줄 연옥이나 나를 천국에 더 빨리 가게 해줄 면죄부가 존재할 이유가 없는 것이다. 종교개혁이 제기했던 이슈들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주장은 우리를 불편하게 한다. <clears throat> 차라리 교리를 무시하고 단어의 표현에 좌고우면하지 않는 것이 더 멋지고 은혜로울 수 있을 것이다. 그런 교리를 무시하는 한 그것이 무엇이든 이 시대를 지배하는 시스템이나 영의 포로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 에라스무스는 성경을 가졌지만 그리고 성경을 깊이 연구했지만 그 성경이 자신을 바꿔놓지는 못했다. 그가 성경을 대하는 태도 때문이었다. 그는 속 편하게 성경의 모호함을 강조하는 주장들을 앞세우면서 성경을 그런 주장들 밑에 묻어버림으로 성경의 권위를 세우지 않았다. 루터의 입장은 곧 성경만이 믿음의 확실하고 유일한 원천이었다. 오직 성경, 오직 성경은 변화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 열쇠였다. 에라스무스는 성경을 그저 도덕적 권면이요 그리스도를 닮으라는 독려로만 보았다. 그러나 루터는 죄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구원인데 그 구원의 복음이 바로 성경에 있다고 본 것이다. 그리스도와 그가 선물로 주신 의가 바로 진정한 개혁의 핵심이다. 성경을 펼치더라도 그리스도께서 값없이 의라는 선물을 베풀어 주셨다는 메시지를 찾지 못한다면 종교개혁은 존재할 수 없었을 것이다.
종교개혁은 무엇보다 부정하는 운동, 즉 로마에게서 벗어나자는 운동이 아니었다. 종교개혁은 긍정하는 운동, 곧 복음으로 나아가자는 운동이었다. 종교개혁은 긍정하는 운동, 곧 복음으로 나아가자는 운동이었다. 종교개혁은 현대인들이 좋아하듯 앞으로 나아가는 대신 <clears throat> 영어로 progress, 뒤로 나아갔다, 영어의 regress. 종교개혁자들의 의도는 기독교의 원형인 신약교회, 오랜 세월 인간의 전통 속에 묻어있던 기독교를 세상에 드러내는 것이었다. 오늘날에도 종교개혁이 타당성을 가지는 이유는 바로 그 때문이다. 종교개혁이 역사적 상황의 반동이나 미래에 대한 전진에 불과했다면 종교개혁은 끝났다고 보아도 될 것이다. 그러나 종교개혁은 늘 복음에 더 가까이 다가가려는 시도였기에 결코 끝날 수가 없는 것이다. 오늘 우리의 상황은 그때만큼이나 큰 개혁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신칭의의 교리를 하찮다거나 잘못된 생각이라거나 복잡하다고 하여 부끄럽게 여기고 멀리하는 일이 일상이 되고 말았다. 루터가 결코 포기하거나 타협할 수 없는 조항이라고 말했던 것을 포기하거나 타협할 거리로 만들고 말았다. 그것은 단지 성경을 새롭게 읽는 데 그치는 일이 아니다. 긍정적 사고와 자아 존중을 외치는 문화는 죄인이 의롭다 하심을 받을 필요가 있다는 인식을 지워버렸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유죄 선고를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내버리고 그에 따라 의롭다 하심을 받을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면서 우리 문화는 묘하게도 죄라는 오랜 문제에 굴복하면서 이 문제에 대답할 수단조차 갖지 못하는 처지가 되고 말았다. 오늘날에는 더 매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 더 많은 사랑을 받는다는 메시지가 연일 우리에게 쏟아지고 있다. 이런 메시지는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으며 분명 행위를 앞세운 행위에 깊이 뿌리 내린 종교다. 반면 종교개혁은 가장 돋보이는 좋은 소식을 가지고 있다. 루터는 말했다. 죄인이 매력 있는 이유는 사랑을 받기 때문이다. 죄인이 사랑받지 못하는 이유는 매력이 있기 때문이다. 우리 본능에 어긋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담은 이 메시지만이 진지한 해답을 제시한다. 복음은 심히 중대하고 아름답고 달콤한 메시지요, 기쁨을 주는 메시지며 죽음조차도 물리치는 메시지다. 리터스 십스가 종교개혁을 가리켜 온 세상이 결코 끄지 못할 불, 온 세상이 결코 끄지 못할 불이라고 말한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다. 이상으로 마이클 리브스의 꺼지지 않는 불길, 꺼지지 않는 불길의 리뷰를 마칩니다.